저 농업정책과 작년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올해 외국인 근로자 확대 지원해서 우리 원협에 어, 당초에 이십 명, 작년에 이십 명이었는데 예산도 다 세워져서 팔십 퍼센트 지원하는 걸로 했습니다. 그리고 올해 도입 국가는
이건 뭐 일단 올해 같은 날은 페널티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, 그래서 예, 일단 제.
제외해야지.
올해는 농자재 가격 상승으로 커진 농가 경영비 부담을 최소화하고자 반값 농자의 실질적 지원 금액이 증가하도록 하였습니다. 현 신청기간 초기에.
또 십일월까지 삼악산 케이블카 공영주차장에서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에 네네 거기도 포함입니다.
때 좀 그 포함해. 축제 때 뭐 작년에 돈 많이도 벌었었어요.
그럴 땐 다시 이제 그 참여 농가들하고 협의해서 탄력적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처까지.
관련 기업에 안정적으로 원료를 공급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농식품부 농업할 수 있는 첨단 시설로 천 제곱미터 크기의 수직 농장 두 개 동을 기본계획을 통해서 어, 설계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.
이게 어디 서상린 모구 밑에. 네, 그냥 어, 그래, 네, 잘 있었어. 예. 예. 잘못 들은 것 같은데? 어? 잘못 들은 것 같아. 어? 어. 잘 있었어. 예. 안녕하세요. 어. 네. 안녕하세요. 오케이. 예. 고맙습니다. 예. 고맙습니다. 예. 예. 아 그래. 네, 네, 그랬어. 네. 테크의 어, 춘천이 가장 상징적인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같이 합시다.